안녕하십니까. 예, 요새 이제 독감 예방 주사 맞을 철이 왔는데요. 꼭 가셔서 맞도록 하세요. 어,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제가 오늘은 인공관절 수술, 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의 궁극적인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위에 보시면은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도 많은데 그거를 이제 참다 참다 치료를 하다 하다 안 돼서 인공관절 수술이라는 거를 받으신 분들이 주위에 간간히 있으실 거예요. 어, 주, 보통 이제 그 수술 받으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것저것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다고 말씀을 하세요. 물리치료도 좀 받아봤고, 어, 약물치료도 약도 꾸준히 먹어봤고, 그 다음에, 어, 주사도 무릎 안에 있는 주, 무릎 안에 맞는 주사도 수도 없이 맞아봤고, 했는데 했는데도 안 되고, 아파서 못 살겠다. 어, 어떤 분은 심지어 이제 관절경 수술까지도 한번 해봤는데 안 되겠어가지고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관절염이 초기에는 비교적 잡기가 쉬운데 비해서 중기 말기로 넘어가면서부터는 굉장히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 통증, 일상생활이 힘들어지면서 아프니까 다 짜증나고 움직이기도 싫고, 움직이기 싫으면은 안 움직이게 되면은 체중은 계속 불고, 어, 거의 그 사회적 기능까지도 많이 떨어지게 되는, 이렇게 밖에 나가서 공기도 쐬고 싶은데 그것도 잘 안 되고 그렇게 되는데요. 어, 한 삼, 사십 년 전쯤에 처음으로 이 지금 개념의 인공관절이 도입이 되면서 그 이후로 굉장히 많은 발전이 이루어진 게 인공관절이고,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은 게 이제 무릎 관절염 환자들입니다. <clears throat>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을 받기 전에 이것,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들을 보면은 이것저것 다 해볼 거 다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봤다 그러시는데, 또 해보신 게 뭐냐면 여러 의사를 만나세요. 닥터 쇼핑이라고 그럽니다. 어, 우리 백화점 가서 쇼핑을 하듯이, 어, 뭐 잘한다고 친구들이 잘한다고 그러시는데 가서 꼭 한번 가서 보고 설명 들어보고, 뭐 테레비, 테레비 나오는 분들 보고 아, 잘하시는 분인가 보다 그러고 가서 한번 뵙기도 하고, 또 요새는 인터넷이 굉장히 많이 발달돼서 인터넷상에서 어, 유명한 사람들, 자주 이렇게 뜨는 사람들, 특히 페이지의 맨 위에 있는 사람들 <laughs> 위주로 이렇게 많이들 가서 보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결정을 내리시게 되는 데 있어서는 내 마음에 드는 의사한테 가서 하는 게 많이들 하세요. 어, 그 내 마음에 든다는 게 어, 유, 인지도가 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뭐 의사가 설명해 주는 거가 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뭐 인상이 마음에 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굉장히 큰 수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번 진행을 하면은 되돌이킬 수가 없는 수술이에요. 지금 제가 요 앞에 인공관절 무릎, 인공관절 수술 받은 모형을 가져왔는데, 모형에다가 실제로 몸에 들어가는 거를 인공관절을 삽입해 놓은 겁니다. 모형입니다. 어, 보시면은 옆모습을 잠깐 보겠는데요. 정상적으로 있는 뼈가 없어, 없는 부위가 많아요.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무릎뼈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 모형하고 비교해 보면은 여기 없죠? 여기 없죠? 여기 없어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요. 여기도 이만큼 없습니다. 상당 부분을 갖다가 절개를 해내고, 여기 보이시는 이 사람이 만든 쇠로 된 관절, 플라스틱 같이 생긴 요 하얀색 폴리에틸렌이라는 건데, 요거를 집어넣는 게 인공관절이에요. 그래서 한번 가면은 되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인공관절은 이렇다 저렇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뭐 나름대로 의미가 있겠지만, 환자분들이 올해, 지금이 십일월 중순이죠. 십일월 중순인데 어, 이제 올해가 한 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이천칠 년도 일월 일월 달이 되기 전에 우리나라에서만 한 오천 건 가량의 인공관절이 시행이 돼요. 월 한 이삼천 건 정도가 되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데 있어서 어, 다들 이제 환자 입장에서 접하게 되겠죠. 환자 입장에서 아, 난 무릎이 아프니까 또 어디 가보니까 인공수술, 관절 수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받는다라고 하는데, 한 번쯤 요 한 짧은 한 이십 분 정도 동안 의사가 보는 인공관절은 어떤 건지 환자분을 내가 봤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잠깐만 어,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정도 시간을 가지면은 좀 더 많은 이 간접적 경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결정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알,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리고 시술을 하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할까 하는 걸 알면은 좀 더 마음 편하게 접할 수도 있을 거고 좀 더 자신감 있게 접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 결과가 천차만별이죠. 어떤 분들은 어, 이거보다 좋은 게 없다, 받기를 너무 잘했다, 새 삶을 찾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굉장히 극소수가 반 받는 것만도 못하다, 어, 너무 아프다, 그런 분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어, 너무나 중요한 수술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 결정을. 결정을 수술 어디서 받을지도 사실 중요하긴 하지만 받을지 안 받을지도 물론 의사가 대신 판단해 준다고 절대적으로 어, 환자분들이 그거에 이제 그 설득이 돼서 수술을 받는 거는 하면 절대로 안 될 거고요. 내가 아, 충분히 알고 이거밖에 없겠구나라고 판단이 내린, 된 다음에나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게 인공관절염 수술합니다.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이 시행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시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개념이 조금 바꾸는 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환자가 맨 처음에 의, 병원에 오게 되면은 의사 입장, 제 입장을 보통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의사의 입장에서 이분이 얼마나 아팠는지, 어디가 아픈지 다 듣게 됩니다. 어, 관절이 보통은 몇 년 동안 아팠다 그러고, 근데 이제 인공관절을 수술을 내가 제가 결정을 하려고 하면은 가장 저한테 있어서 가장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얼마나 아픈지예요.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여, 그러니까 다 잘라져 나, 나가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망가진 정도가 무릎 관절이 이게 관절염이 심해서 이게 이 정도밖에 안 남았다. 예? 그렇게 되면 여기가 막 지저분하겠죠. 뭐, 뭐 자라나온 것도 많고요. 굉장히 뭐 이쪽까지도 좀 좁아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런데 별로 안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증상이 엑스레이가 꼭 많이 망가졌다 그래서 많이 아프고, 조금 덜 아프다 그래서 엑스레이가 괜찮은 이런 거는 없어요. 어, 많이 망가졌다 하더라도 안 아플 수가 있어요. 이미 적응이 된 거예요, 몸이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인공관절을 엑스레이만 보고, 보시죠? 엑스레이 상에서 많이 망가지셨어요. 그래서 쭉 설명을 하죠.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건 인공관절밖에 없어요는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어, 이런 분들은 약물 치료를 시켜서 몸에 맞는 약을 찾아주는 게 의사적, 의사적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clears throat> 약물 치료가 도움이 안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굳이 이제 약물이, 약을 쓰다 보니까 약이 안 돼요. 약이 안 되고 물리치료도 해보고 해봤는데 안 되고. 어, 제가 아까, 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어, 인공, 그 주사를 중기나 중기 치료에 주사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주사 치료는 말기에서는 효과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치료할 수 있는 거는 수술적인, 그러니까 약물 치료, 물리 치료 해보다가 안 되면은 어떤 수술적인 치료로 가는데, 꼭 이런 분들이 통증이 있을 때는 인공관절로 가는 것도 답이지만, 인공관절로 갈 때는 통증의 양상이 굉장히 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통증, 통증, 통증만 말씀을 드리는데 자다가 깰 정도의 통증, 잠을 아예 못 이룰 정도의 통증, 어, 아침에 눈을 딱 뜨면은 아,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낼까, 이럴 정도 통증이 있을 때는 인공관절 수술을 진행을 하는데, 그러기 전까지는 어, 조금 좀 더 보존적인 치료를 할 수 있으면, 굳이 수술을 한다 그러면 관절경으로 관절을 한번 쭉 청소해내주는 정도의 수술을 하는 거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통 그 수술 이제 환자가 이제 수, 통증도 심하시고 어, 그다음에 엑스레이도 많이 망가져 있는 상황에서 이제 수술이 결정이 됐어요. 수술이 결정이 되면 이제 수술방에 모시고 가, 수술 전에 미리 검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인공관절은 어, 절대로 생기지 말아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염이에요. 감염이라는 건 뭐냐면 인공관절 수술했는데 그 관절 안으로 세균이 들어가서 세균이 자라게 되면은 어, 세균이 자라면은 인공관절물을 다 빼내야지 치료가 됩니다. 아니면 뼈가 다 녹기 시작하고 무릎이 썩는 거가 되는데, 어, 그래서 관절, 그러니까 인공관절 수술의 염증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떤 몸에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수술을 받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검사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환자분이 얼마나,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얼마나 의지가 있으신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수술 전에 어, 환자분한테 쭉 꼭 설명을 드리는 게 뭐냐면, 수술하고 나면은 내가 할 일은 했다. 한 반 정도 한 거고 나머지 반은 환자분이 하셔야 되는데, 통증이 있더라도 어, 재활치료 받는 기간에 아프시더라도 수술 때문에 통증이 상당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더라도 열심히 운동할 거 꼭 약속, 손가락 걸고 약속을 합니다. 어, 일단 수술 전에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요. 이제 수술을 이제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수술 과정에 대해서 사실 많이들 모르세요. 사실 일반인들이 알기에는 좀 징그럽고 좀 무섭기도 하고 뭐 그런데, 어, 무릎이 이렇게 있으면은요, 무릎 덮개뼈가 이렇게 있죠. 사실 무릎 덮개뼈는 이제 잘 안 보이죠. 근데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째고 수술을 하는데, 기존에는요, 이만큼 째고 수술을 했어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가량, 한 뺨이거든요. 한 이 정도 째고 수술을 하는데, 열, 째서 열고 수술합니다. 최신에 나온 기법들이 때문에 선, 그러니까 많은 병원들에서, 그리고 주위에 보신 분들, 최근에 받으신 분들 보면은 근데 절개가 이만큼 되지가 않아요. 어, 요새는 한 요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어. 어, 이게 궁극적으로는 이게 요새 바뀌는 트렌드인데요. 어, 좀 더 테크닉을 요하고 좀 더 수술 기계들 자체가 조금 더 그 정교하게 만들어진 그런 기계들이 이제 개발되면서 이런 테크닉이 조금 발달이 되는 건데, 몇 년, 향후 몇 년 내로는 다 이게 뭐 난 이렇게 수술한다 이런 게 아니고 다 그렇게 수술하는 걸로 받아들이는 걸로 가게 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최소 침습이라고 그럽니다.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그러는데, 어, 수술 자체가 다들 이제 조그매지죠. 관절경 하죠. 그 다음에 복강경 하죠. 이제 무슨 그러니까 카메라 넣어서 최소 절개 조금 째고 수술하는 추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수술하고 열었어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관절을 조금 정리를 합니다. 조금 더 우리가 도달하기, 그러니까 그 만지기, 그러니까 뼈를 깎아야 되는데 그런 거 용이하게끔 관절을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일어나는 과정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뼈를 깎는 과정이에요. 뼈는 깎는데 뼈를 일단은 여기를 하나 깎고요. 이게 여기고요. 그 다음에 뼈를 이런 식으로 몇 번, 몇 번을 잘라요. 몇 번을 잘라서 결국은 요 모양이 남게 되는데 요런 모양이 남게 돼요. 어, 요 과정에서 우리가 이 많이 접하는 얘기가 뭐냐면, 어, 내비게이션이라는 얘기를 좀 접어, 내비게이션이라는 얘기를 접하고 또 간간히 로보트 수술이라는 얘기를 전, 전, 그 접하게 돼요. 내비게이션이라는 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이 정하는 걸 이제 우리가 그냥 아무데나 자르는 게 아니고 어떤 포인트를 잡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르게끔 하는 자가 있어요. 그 자를 사용하면서 자르게 되는데 그 자를 요렇게 놓을지, 요렇게 놓고 요렇게 자를지, 요렇게 놓고 이렇게 자를지, 이게 이제 사실 사람, 그러니까 경험상으로, 경험적으로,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경험적으로 보고 이렇게 자르는데 그 기준점을 잡아주는 게 컴퓨터가 잡아주면 내비게이션 수술이라고 그래요. 어, 여러 가지 뼈의 점들을 잡아서, 어, 자르는 방법을 실질적으로 근데 톱을 가지고 <laughs> 자르는 행위를 하는 거는 의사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잡아주는 것들이 내비게이션 수술이고요. 로봇 수술이라는 건 뭐냐면 자르는 것 자체도 기계가 와서 잘라줘요. 굉장히 정교하겠죠. 굉장히 정교합니다. 어, 우리나라에 기계가 딱 두 대인가 밖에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어, 근데 어, 요 로봇 수술도 그렇고 내비게이션 수술도 그렇고 요새 와서 이제 많이들 증가하는 추세예요. 궁극적으로는 어 우리가 이제 그 과학 영화들 보면은 뭐 기계들이 와서 이제 수술해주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근데 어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뼈를 다 잘랐어요. 그 다음에 뼈를 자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인공관절이 들어가는 기본적인 틀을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게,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뭐냐면, 이제 뼈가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됐거든요. 옆에서 본 거, 앞에서 본 거 이제 잘라내고 나서 얘 모양인데, 어, 측부인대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절을 보게 되면은 옆에서 관절을 잡아주는 인대들이 있어요. 어, 인공관절이 들어가게 되면 무릎은 기본적으로 정상 무릎에서는 관절을 잡아주는, 왜냐하면 위에 뼈하고 아래 뼈하고 그냥 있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덜렁덜렁 거릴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덜렁덜렁 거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절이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망가질 거예요. 근데 어, 그런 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 측부인대가 이렇게 있어서 네 가지 방향에서 잡아줘요. 전방, 후방 십자인대는 무릎이 앞, 뒤로 빠지는 걸 잡아주고, 측부인대는 양 옆으로 꺾이는 거를 잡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방 십자인대 기능은 무릎이 앞, 뒤로 빠지는 걸 잡아주게 되고요. 측부인대는 양 옆으로 꺾이는 걸 잡아주는데, 그렇게 되는데 어, 이걸 다 깎고 나면은 남는 게 없겠죠. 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남거든요. 측부인대는 앞쪽하고 뒤쪽의 움직임은 기계가 잡아줘요. 기계가 잡아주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측부 쪽에서 잡는 거는 근데 자기 걸 써야 돼요. 남아놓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하는 게 밸런싱이라고 그러는데요. 밸런싱이라고 그러는데, 무릎 관절이 어, 관절염이 오면은 한쪽이 이쪽이 좁아진다 그랬죠, 제가. 네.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인대는 어떻게 되겠어요? 타이트해져요. 굉장히 짧아집니다. 이쪽은 상대적으로 길고요. 근데 무릎을 딱 잘랐을 때 이쪽은 타이트하고 이쪽은 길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비대칭이 되면은 결국 인공관절도 이 물리학적인 그 법칙을 다 따르거든요. 많이 누르고 센 힘으로 누르고 그렇게 되면은 많이 깎이고 많이 닳아요. 그래서 어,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똑같이 만들어줘야지, 뼈를 자르고 났는데 이쪽은 짧아서 그, 그, 그러니까 이쪽은 짧아서 이쪽은 타이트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은 이쪽에 가해지는 힘하고 이쪽에 가해지는 힘하고 다르면은 기계가 오래 버티지 못하고 빨리 망가지게 됩니다. 인공관절을 보통 수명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길게는 이십 년 요새 나오는 기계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어, 그렇게 못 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술장에서 이거를 얼마나 잘 해놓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뼈 자르는 거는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연부 조직을 갖다가 여기 요런 식으로 여기를 갖다 좀 늘리면서 필요에 따라서는 뒤쪽을 좀 늘리면서 어, 하면서 의사들이 하는 그 시술 테크닉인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거보다 수술장에서 의사가 가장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도 요 부분이고요. 요 밸런싱이라는 거, 그런 게 있다는 거. 무릎이 수술 받고 나면 인공관절 수술이 덜렁덜렁 거리면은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요런 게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자르고 밸런싱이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하는 거는 뭔가요? 실질적으로 이 기계들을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집어넣는데요. 기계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아직 만들 수 있는 기계, 만들어지는 기계는 없습니다. 다 대부분의 경우가 다 미제고요. 미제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요새 어, 뭐 아시아 계통에서 뭐 대만 쪽에서 만드는 기계들이 있다고는 하는데요. 어, 일단은 대부분의 경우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거의 다 미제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걔는 어, 기계 디자인은 제가 아까 어, 말씀드렸는데 몇 가지 타입이 있어요. 몇 가지 타입이 있는데 어, 이게 후방 십자인대를 남겨놓느냐 안 남겨놓느냐에 따라서 두 개로 크게 나뉩니다. 후방 십자인대가 남겨놓는 경우, 후방 십자인대가 날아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연골 역할을 하는 그 하얀색 이 플라스틱 제재가 보이죠? 요거가 이제 그 폴리에틸렌이라는 건데, 뭐 기본적으로 그 인공관절의 구성은 요 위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 가운데 들어가는 이 폴리에틸렌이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지, 이렇게 회전을 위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나오는 기계 디자인들이 또 달라요. 어, 내가 얼마나 어떤 기계를 많이 써봤느냐, 내가 좋아하는 기계들이 있어요. 물론 환자분들에 따라서 결정을 다 내리긴 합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이 다 수술 방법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다 할 수는 있는데 어, 수술 환자에 따라서 맞춰가기는 하지만 대부분이 자기가 선호하는 기계들이 있어요. 그 선호하는 기계들이 만드는 회사들이 몇 큰 데가 몇 군데 있고, 그런 데서 그런 것들을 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인공관절의 거의 마지막 단계인 어, 그 무릎 덮개뼈에 대한 처리가 있는데, 무릎 덮개뼈는 이렇게 인공관절이 있으면 무릎 덮개뼈가 이렇게 있죠. 무릎 덮개뼈가 있는데 요거를 잘라서 인공으로 이런 덮개를 갖다 넣어주는 경우가 있고 그냥 놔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도록 하십시오. 어, <clears throat> 그럼 인공관절 수술 끝났어요. 인공관절 수술은 의사가 할 건 다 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이 근데 수술하고 나면은 뼈를 깎는 아픔이라 그러죠. 굉장히 아파하세요. 어, 거의 어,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연세가 많으시거나, 그러니까 수술을 양쪽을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하나 받고 그 다음에 한 일, 이 주 있다가 아니면 한두 달 있다가 이쪽을 받으시는 분들이 또 있는데, 제 <laughs> 경험적으로 이쪽을 받고 나면은 너무 아파서 저쪽을 안 하는 분들이 간간히 있어요. 어, 너무 아프니까. 근데 그거를 갖다가 좀 완화해주기 위해서 요새는 수술 끝나고 나면 관절 안에다가 어떤 주사를 넣어놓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좀 덜 아파요. 환자분들이 어, 어떤 분은 하고 어떤 분은 안 하면 이분이 따져요. 왜 나 저 사람은 저렇게 안 아픈데 난 이렇게 아프냐 이러고. 아, 그런 것도 있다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이 다 끝났으면은 얼마나 있다가 걸을 것 같으세요? 인공관절 수술 받으면 이틀 있다가 걷거든요. 수술 받고 다음 날 이 뼈를 깎는 아픔을 딛고 관절 운동을 시작을 합니다. 구부렸다 폈다 운동을 시작을 해서 인공관절 디자인에 따라서 다른데 보통 한 백 도, 백십 도, 백이십 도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나오게 돼 있어요. 수술만 제대로 되면. 여기서 이만큼 구부러진다는 얘기거든요. 첫날부터는 다 못하는데 궁극적으로는 거기까지 가요. 어, 그래서 관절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행 운동이라는 게 있고, 제가 지금 이제 재활치료 말씀드리는 겁니다. 관절, 얼마나 무릎을 꺾는지 관절 운동, 얼마나 걷는지 보행 운동, 그 다음에 얼마나 근육을 키우는지 그 근력 강화 운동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세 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환자분, 환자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걷는 거예요. 막 걸어 다니세요. 환자, 화장실도 가시고 막, 아, 오늘 걸었어요. 그러면 저는 별로 기쁜 얼굴을 안 하죠. 회진 때. 어, 근력 강화 운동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관절 운동도 결국은 되게 돼 있어요. 하시니까. 근데 이제 조금의 그 격려만 있으면은 다들 잘 하시는데, 어, 근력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마나 근력을 잘 회복이 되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내가 이 기계를 처음에 하는 근력 운동이 얼마나 이게 내가 오래 쓸 수 있는지를 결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까지 간략하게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잠깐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설명을 위주로 했는데, 어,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거예요. 신중한 결정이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셔야 되고요. 결정을 내려서 수술을 받고 나시면은 굉장히 어, 어그레시브하게, 굉장히 의욕적으로 재활치료를 하셔야 돼요. 특히 근력 강화 운동. 어, 관절 운동은 따라오게 돼 있고 보행 운동은 그러고 나서 다 따라옵니다. 무릎 통증을 없애는 수술이기 때문에 기능 회복되는 거는 따라오게 돼 있고요. 통증이 없으면은 없는 거를 유지하게끔 하기 위해서 관절을 얼마나 힘이 세게끔 유지를 잘 하는지가 관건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